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단장님이랑 전화 인터뷰는 또 처음이라서 약간 긴장되는데, 그니까요.
아, 그러게요.
맨날 뵙기만 하고 전화 인터뷰는 처음이라서 긴장되지만
네, 네. 아, 네, 네, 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네.
저희 먼저 전반기 마지막 한화와의 3연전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아깝게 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기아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3연전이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3연전 선발 매치업이 기아가 우세했고, 그 첫 번 화요일 경기도 윤영철이지만 윤영철이 또 저기 한화전에 강한 편이었고, 예, 그 마지막 날 내일이고, 그 수요일은 저기 양현종이고 하니까 근데 한화는 1, 2, 3 선발이 다 제외된 상태에서 나왔잖아요.
그쵸. 음. 음. 양현종. 네. 네.
그리고 기아가 그 당시 페이스가 좋았고, 예, 그래서 제가 스포츠앤플러스에서 저 기아의 위닝을 예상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sweep까지 갈 수도 있다.
그쵸.
이 말에 그냥 <laughs> 한화 팬들한테 그냥 <laughs> 혼나갖고.
진짜요?
그러니까 기아도 마찬가지고 한화도 그렇고 그 3연전 sweep으로 이렇게 갈린 게 너무 컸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한화하고 경기 전까지는 한화랑 이제 4경기 차이밖에 안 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볼만 했거든요.
그쵸. 나쁘지 않았는데
네, 한번 해볼만 하다 후반기에. 그러니까 나성범, 김선빈, 이의리 돌아오면은 한번 해볼만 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지금 sweep패를 당하면서 7경기 차로 벌어진 게 너무 크다.
음. 음. 그쵸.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래 막 한 경기, 두 경기 차도 진짜 큰 편이잖아요. 순위 싸움에서는.
네네네.
7경기. 전 선발이 좋아서 당연히 이길 줄.
예, 되게 멀어 보이잖아요.
어떤가요?
이제 멀어 보인다고요.
아, 이제 따라잡기 좀 힘들어 보이나요?
예. 예, 힘들죠. 예, 예.
<laughs>
힘들어졌어요.
아, 저도 선발이 좀 좋으니까 당연히 그래도 이길 줄 알았는데,
네.
아쉽습니다.
네네.
한화와의 마지막 3연전에서 수목 경기는 그래도 역전패로 졌어요. 잘하다가.
그러니까 더, 그렇죠. 더 데미지죠.
작년 기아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강력한 구위의 좌완 투수들이 많았던 중간 계투였는데 지금의 기아 좌완 투수를 포함한 중간 계투를 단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또 궁금해요.
네. 작년에는 선발은 좀 약해도 이 막강한 불펜과 타격의 힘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작년에는 사실 왼손 투수가 너무 많았어요. 좋은 선수들이.
그쵸.
예, 뭐 왼손 투수 되게 많다 이런 느낌인데 올해는 곽도규, 김사연 선수 수술했고 최지민, 김대우 선수 부진하고 뭐 이준영 선수만 좀 근근히 버티는 느낌?
음. 근데 또 아파서 또 잠깐 빠졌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왼손 투수가 없어졌어요, 올해는.
<laughs>
예, 그러니까 없어져 갖고 지금 필승조, 그러니까 기아의 그래도 6월 이후에 그 필승 공식이 7회 전상현, 8회 조상우, 9회 정해영이었잖아요.
네.
작년에는 이 조합에서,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조상우 대신 장현식이 있었는데 여기에 중간에 곽도규가 들어가면서 거의 막 상대를 좀 압살하는 느낌.
그쵸, 그쵸. 음.
근데 그게 지금 없어졌죠.
아, 곽도규가 좀 크죠.
근데 예, 곽도규가 크죠. 그리고 인제 작년에는 전상현이 되게 정말 이렇게 조커 같은 역할을 하다가 인제 좀 올해 초반엔 부진했는데 좀 6월부터 좋아졌잖아요.
음.
근데 반면에 인제 고 시기에 인제 정해영이 인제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이게 좀 전상현하고 정해영은 좀 크로스 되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 정해영 선수가 올해 초반엔 좋았잖아요. 이게 정해영 선수가 또 전반기 마지막 경기 블로운 세이브했고 아무래도 좀 페이스가 좀 떨어진 것 같은?
음.
예, 스태미너 이런 쪽에서 좀 공이 좀 날리더라고요, 초반하고 비교할 때.
어. 아니, 자꾸 볼넷이 많이 나와서 저도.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좀 힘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어떡해요.
<laughs>
거의 JJJ 필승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걸로 6월 초에 반등을 6월부터 반등을 했잖아요.
아, 이 JJJ 필승조가 올스타 브레이크 때 좀 잘 보내고 멋진 구위 들고 다시 와야 될 텐데.
네네. 네네.
아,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번 시즌 개막 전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기아가 손꼽혀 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물론 4위까지 올라섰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위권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네.
기아가 전반기에 고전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뭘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당연히 부상이죠.
음,
예, 작년도 부상이 끊임없이 발생했는데 올해는 더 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 사실 저는 김도영 부상으로 빠진 게 더 큰 것 같거든요.
아,
사실 작년에는 김도영은 부상이 없었잖아요.
그쵸, 그쵸.
예, 다른 선수들은 이렇게 부상이 계속 있었지만 작년 개막전부터 나성범 선수 빠졌고 사실 기아가 작년에 완전체가 한국 시리즈 때 완전체가 구축이 됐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정규 시즌 때는 계속 부상이 있어 갖고 예, 막판에 뭐 저기 저 네일 선수까지 빠지고 예, 그러니까 완전체는 한국 시리즈 가서나 이렇게 됐는데 아무래도 우승 후유증이 있어 보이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럼 우승 후유증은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게 우승을 하게 되면 선수들이 보이지 않게 무리를 하거든요.
네.
예예.
좀 시즌을 길게 어떻게 보면 가을 야구까지 길게 끌고 간 게 또 더 많이 무리가 됐을까요?
아무래도 보이지 않게 있죠. 이게 그러니까 포스트 시즌 하게 되면 좀 이렇게 무리가 있거든요. 아무리 한국 시리즈 경기밖에 안 했다고 해도 과부하가 있을 겁니다.
또 곽도규 선수랑 김도영 선수는 프리미어 12까지 갔으니까 더 무리가 됐으려나.
그렇죠. 예. 그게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올 시즌 같은 경우에 좀 시즌이 가장 좀 빨리 했잖아요. 3월 20일.
네.
그러면서 작년에 인제 프리미어 12가 11월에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면 제가 볼 때는 국제대회가 최근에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 인제 주력 선수들이 그 대회를 참가한 선수들은 아무래도 쪼끔 무리가 있는 거죠.
시즌 초반부터 좀 기아가 유독 부상 선수가 진짜 많았던 느낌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우연의 일치일지 아니면 야구 전문가인 류 단장님께서 보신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아니 뭐 저는 야구 전문가는 아니고 <laughs> 야구 팬.
<laughs> 그럼 뭔가요? 아이.
<laughs> 예. 근데 부상의 종류가 너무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올해 기아가. 이게 햄스트링 계열은 트레이닝 파트의 관리 영역일 수 있거든요. 사실 지금 햄스트링 계열이 지금 기아만 그런 게 아니고 올해 타구단에서도 좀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구단들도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은 상황인데요.
네.
예, 황동하 같은 경우에 교통사고는 사실 불가항력이잖아요.
그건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그죠? 너무 좀 황당하죠, 안타깝다기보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렇죠.
진짜 어이없어요.
어이없잖아요.
진짜 길 가다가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예. 그러니까 너무 그게 좀 너무 황당한 부상이고 뭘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기아는. 그러니까 이게 부상이라는 게 햄스트링 계열도 있지만 이게 막 이렇게 부러지는 부상 뭐 이런 거는 사실 이게 불가항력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그 투수들이 지금 수술이 좀 늘어나고 있잖아요. 기아가 뭐 토미존 수술 뭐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윤영철 선수도 굴곡근 부상이면 이게 토미존 전조현상이라는 표현이 많거든요. 예, 그게 4주 후에 재검이면은 거의 그게 정규 시즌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 정규 시즌이 거의 아웃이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하.
근데 그게 기아가 인제 지금 미국의 그 아카데미와 이 협약을 맺고 투수들을 이렇게 정기적으로 지금 보내잖아요.
네네.
뭐 그러면서 구속이 늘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게 투수들이 구속이 늘어나면 부상 위험도도 더 늘어나거든요.
예, 그런 현상일 수도 있다. 하여튼 뭐 이거는 뭐 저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찌 됐든 부상이 너무 좀 많죠. 이게 좀 종합병원 같이 많잖아요.
맞아요.
다양하게.
오죽하면 부상 타이거즈라는 별명까지 붙으면서.
예. 예예예. 네네네.
그런 별명까지 오죽하면 붙었을지 저는 의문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시즌 초반부터 여러 부상 선수 이탈 속에서도 혼자 꿋꿋하게 또 든든하게 버텨주던 기아의 아빠 최형우 선수마저 햄스트링 부종으로 올스타전 출전까지 최근에 불발이 됐어요. 그래서 유 단장님께서 보신 현 시점에서 부상이나 체력 문제에 있어서 염려되는 기아 선수가 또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정해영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6월부터 부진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4월, 5월 이때하고 조금 좀 확연히 조금 좀 달라진 모습이잖아요.
네.
그게 이 선수가 그래도 부상이 올해는 부상이 없는 상황이고 지금 개막부터 꾸준히 뛰고 있는 선수라서 이제 페이스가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이 선수가 약간 좀 우려되는 지점?
네.
근데 나머지 선수들은 의도하지 않게 뭐 체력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편 아닌가요?
그럴까요?
아니 왜냐하면 지금 <laughs> 부상으로 2군 내려가고 그랬으니까.
<laughs> 근데 다시 또 이제 부상 선수들 때문에 기존에 있던 선수들이 조금 더 무리하게 된 경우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 무리하고 있는 거는 삼성 타이거스 선수들 아니에요. 예.
그것도 있고.
그 선수들이 인제 나성범이나 김선빈 올라오면 또 이렇게 체인지가 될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히려 나성범이나 그 김선빈이나 이런 선수들이 89 년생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이 그냥 의도하지 않게 체력 관리가 된 거죠. 예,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죠.
오히려 또 장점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예예예. 그렇죠.
긍정적으로.
예예예.
근데 정해영 선수는 진짜 저희 하나뿐인 마무리 투수고 저희 진짜 소중한 투수라서 진짜 정해영 선수까지 부상 이탈이 되면 저희는 진짜 큰일 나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선수가 조금 보통 투수들이 인제 구속 저하가 오면 부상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 뭐 구속 저하가 뭐 급격히 온 것 같지는 않지만 하여튼 공은 좀 날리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러면 쪼끔 스태미너 문제 아닐까. 예 뭐
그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좀 관리를 해 줘야 아 저도 뭐 어떻게 해 줘야 된다기보다는 지금 팀이 워낙 뭐 지금 순위 싸움하니까 뭐 지금 마무리 투수를 빼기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어려운 얘기죠. 뭐 좀 사실 쪼끔은 한 턴은 좀 그러니까 열흘 정도 좀 쉬어 줄 필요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쉽지 않은 얘기죠.
그쵸.
예, 근데 이번에 인제 그 올스타 브레이크 때 얼마나 잘 쉬고 야구를 재개하느냐 봐야죠 인제.
아, 정말 잘 쉬고 왔으면 좋겠다.
네.
<laughs> 아, 네.
<laughs>
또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아의 전반기가 고전했던 이유에는 부상 선수들의 이슈뿐만 아니라 제 몫을 해줘야 될 선수들이 예를 들어서 최원준 선수나 이우성 선수의 부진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후반기 반등이 가능할지 좀 궁금해요.
이게 작년에는 부상만 있고 정상적인 몸 상태면은 부진한 선수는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부상도 많고 부진한 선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작년에는 부상이 없으면 주력 선수들이 부진한 선수는 제가 거의 기억이 안 나거든요, 기아가. 근데 올해는 부상도 있고 부진하기도 하고 지금 얘기한 최원준이나 이우성 이런 선수 부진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최원준 같은 경우는 올해 끝나고 FA인데, 예, FA를 로이드는커녕 이제 어떻게 보면 FA 스트레스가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런 상황인데 이제 그 자리에 인제 김호령, 이창진, 고종욱이 나온 거죠. 예, 이 선수들이 100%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70-80% 이상을 잘 메워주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인제 최원준이나 이우성이 뭐 후반기 반등할까 이게 포인트가 아니고 결국에는 나성범, 김선빈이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팀에 어떻게 보탬이 될 거냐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지금 나성범 선수랑 김선빈 선수가 후반기 개막과 함께 1군 복귀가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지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퓨처스 리그에서도 벌써 뛰었고 활약하는 모습도 벌써 보여줘가지고 저는 그럼 이들에 대한 걱정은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laughs>
<laughs> 그럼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아의 선발 투수들이 전반기에 거의 완주를 했어요. 그 여파인지 윤영철 선수가 팔꿈치 불편감을 느껴서 이탈을 했고 또 올러 선수도 부상자 명단에 올랐어요. 또 여기 네일 선수, 양현종 선수, 김도현 선수도 완주를 했는데 후반기 좀 기아가 슬기로운 선발진 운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윤영철이 굴곡근 이제 손상이 아니라면 사실 이의리가 같이 가세하면서 육선발 체제 비슷하게 아마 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인제 윤영철 자리에 이의리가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에 사실 홍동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선발로 추가로 뛸 선수가 있을까 싶은데 어찌 됐든 지금 상황에서는 올러 네일 양현종, 김도현의 이의리가 우선발 들어갈 텐데요.
네. 네. 그쵸. <laughs> 그쵸.
이의리는 지금 재활 첫 해라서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원래 토미존 이제 재활 첫 해는 5일 로테이션을 정규적으로 돌기가 좀 어려워요.
네. 어.
예, 그러면은 인제 추가로 뭐 2군에서 한 명을 이렇게 추가로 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찌 됐든 지금 이의리가 뭐 2군에서 좋은 모습을 뭐 보이고 불펜에서 구위가 좋았다고 해도 어찌 됐든 사실 이게 시즌 도중에 가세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조금 뭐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네. 음.
그러니까 너무, 너무 기대치를 높게 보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작년에 소형준도 그런 케이스예요.
어. 네.
소형준도 작년에 시즌 중반에 그러니까 요 무렵에 이제 복귀할 거라고 했는데 지금 늦어졌잖아요.
네.
토미존 수술을 시즌 끝나고 하면 다음에 1년만 쉬면 되는데 이의리나 소형준 같이 시즌 도중에 수술하면 2년 가까이 쉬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어.
이의리 같은 경우에.
어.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누구를 올려야 될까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뭐 아니 우선은 뭐 이의리가 어찌 됐든 가세하면은 뭐 최소한 뭐 4.5 선발 역할은 할 거 아니에요. 4.5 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이렇게 조금 쉬어준다고 쳐도. 근데 뭐 우선 뭐 예, 선발은 뭐 괜찮지 않을까요?
4.5로 버틸 수 있을까요? 후반기를 저희가?
아 그건 봐야죠. 지금 뭐 <laughs>
<laughs> 아, 단장님 너무 남의 집 사정이라고. <laughs>
<laughs> 아니 봐야지. 이거 지금 아니 이게 지금 예측하기가 어려운 게 부상이 이렇게 계속 생기는데 윤영철하고 최형우 선수 부상당하기 전에는 지금 새롭게 가세하는 선수들이 오면은 행복한 고민을 할 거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지금 윤영철 이렇게 부상당할 줄 누가 알았어요.
그쵸. 아, 진짜, 아, 약간 머리 아팠어.
그러니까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아, 저 지독한 이 부상 타이거즈. 아, 일단 이 이의리 선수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저희 시즌 후반기에 이의리 선수, 나성범 선수, 김선빈 선수, 김도영 선수까지 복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이 부상 선수가 돌아오면 기아는 디펜딩 챔피언을 다시 한번 노릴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지독한 우승 다음에 5위 하는 그 징크스가 다시 한번 반복이 될지 단장님의 생각이 좀 궁금해요.
아 그러니까 한화와 3연전 전까지만 해도 저는 기아가 1위 다크호스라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지금 그 3연전이 너무 컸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기아가 전반기를 88경기를 치렀으니까 후반기 56경기만 남았어요.
네.
그러면 지금 1위하고 7경기 차를 뒤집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저는 기아가 이제 현 시점에서는 플레이오프 직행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 같아요.
그렇죠.
2연패를 하려면은 지금 1위를 가는 건 너무 어렵다, 이제는. 정규 시즌 2위를 하면은 플레이오프 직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거기서 이제 풀 전력으로 3위 팀을 이기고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 가면 그러면 해볼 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그래도 가만히 있어 보여요?
그거는 그래도 2위하고 게임차가 2.5게임밖에 안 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2위 팀인 LG도 지금 불안불안하잖아요.
음.
예, 지금 근근히 지금 2위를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눈높이를 그렇게 보지 않을까 싶은 거죠. 네.
아, 그래서 저 이번에는 좀 직관을 좀 후반기는 좀 자주 가보려고요.
승률 좋잖아요.
네, 그래서 승리요정이니까 지방이고 뭐고 안 가리고 좀 가보려고요.
네. <laughs>
<laughs> 아, 제가 승리요정이 확실하더라고요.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만간 주전 선수들이 돌아오면 지금 기회를 잡아서 2군에서 올라온 선수들과 함께 주전 경쟁이 좀 치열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단장님께서 보시기에 지금의 주전 선수들과 함평 군단들 중에서 누가 주전 경쟁에서 밀려날 것 같은지 전문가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뭐 김선빈이나 나성범이나 이런 선수들이 처음에 바로 스타팅으로 안 뛰고 대타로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대타로 나오면서 인제 대타로 나왔어요. 이제 후반기 개막할 때. 근데 그 시점에서 그 함평 타이거스 선수들이 계속 잘하고 있으면 감독 입장에서 좀 빼기는 쉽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좀 이 선수의 클래스가 있으니까 나성범이나 김선빈이나 뭐 자연스럽게 인제 자기 자리를 돌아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이는 거죠.
음.
근데 김선빈 같은 경우는 지금 2루수잖아요.
네.
지금 2루를 봤던 게 뭐 박민도 있고 김규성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네.
그런 선수보다 아무래도 김선빈 선수가 낫지 않겠어요?
그쵸. 아무래도 경험 면에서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우익수에는 그러니까 나성범이 돌아오면 우익수인데 사실 저는 여기도 뭐 무난하게 입성할 것 같고 김호령은 중견수니까.
음. 음. 네.
예, 그 김호령을 대체할 만한 중견수가 마땅치는 않잖아요.
그쵸. 워낙 수비 범위도 넓고.
예. 최원준 같은 경우 중견수는 좀 약해 보이던데.
음.
예, 그러니까 오선우는 지금 1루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선우 1루 보고 위즈덤이 3루 보니까 크게 뭐 지금 오선우, 김호령 이런 선수도 뭐 급격하게 바뀔 것 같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음.
그럼 김도영 선수가 돌아오면 김도영 선수는 어딜 가야 될까요?
그때쯤 되면 인제 뭐 오선우나 뭐 페이스가 떨어질 수 있겠죠. 예.
어,
그러니까 김도영이 돌아오면 당연히 3 루고 위즈덤이 1 루 보겠죠.
그쵸. 아, 그렇게.
네네네.
음.
아니면 위즈덤이 뭐 외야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외야를 뭐 좌익수로 볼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오선우 같은 경우는 외야는 좀 약해 보이는데 1 루는 또 괜찮더라고요.
어.
예, 뭐 그렇게 뭐 아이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지금 시점에서 뭐 고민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또 그냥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예. 예예예.
그럼 돌아올 기아 부상 선수들 중에서 타 구단에서 제일 위협적으로 느낄 만한 기아 선수 한 명을 꼽자면 누가 있을까요?
뭐 당연히 김도영 아니에요?
어, <laughs>
<laughs>
다행이다. 죽지 않았구나.
아니 당연히 지금 돌아올 선수가 저기 나성범, 김선빈, 이의리, 김도영 놓고 보면 김도영이잖아요.
네.
근데 아 그러니까 늦게 돌아오니까 김도영을 제외하고 3 명을 놓고 보면 그러면 나성범이죠.
아, 근데 좀 늦게 돌아오니까. 오, 그래요?
아 그럼 누구예요?
전 약간 이의리도 사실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아. 아 근데 저는 이게 토미존 수술하고 재활에서 돌아오니까 쪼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지켜봐야 된다.
예예. 예. 그러니까 예. 좀 물론 뭐 돌아오자마자 첫 경기에 뭐 150 이상의 뭐 좋은 퍼포먼스를 보일 수는 있지만 쪼끔 관리도 해 줘야 되고 이 선수는.
음, 음. 그럼 이제 남은 후반기에 단장님께서 꼽으시는 기아의 키 플레이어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아 저는 인제 바로 그 합류하니까 나성범 같아요, 나성범.
오, 주장.
예. 지금 이제 개막 예 후반기부터 바로 합류하잖아요.
네,
예. 나성범 선수가 지금 페이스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성범 선수가 돌아와서 최형우하고 위즈덤하고 같이 인제 클린업으로 이렇게 뛰면은 조금 위협적이지 않을까.
음. 최형우 선수 부종은 괜찮을까요? 햄스트링 부종.
부종이라는 건 그래도 뭐 크지 않은 것 같던데요.
아, 아, 저 걱정했거든요.
네.
왜냐면은 올스타전까지 불발되니까 어, 큰일 났네.
네. 예.
어떡하지?
예.
제 두 번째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네네네.
이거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어요.
예.
아, 네. 일단 뭐 마지막으로 이제 곧 시즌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총력을 다해서 기아가 순위권 경쟁에 뛰어들 텐데요. 기아가 다시 한번 반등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전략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는 좀 1 위는 어려우니까 2 위를 목표로 하는 전략이 현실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2 위하고 게임 차가 2.5 게임 차면 해볼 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위의 LG가 그렇게 페이스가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는 절대 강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제 기아가 플레이오프 직행하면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과거에 해태 타이거즈 시절에 80 년대 이럴 때는 2 위로 올라갔다가 뭐 한국 시리즈에서 상대를 이렇게 제압하는 경우도 여러 번 있었거든요.
네.
지금 기아가 인제 부상 선수 돌아오고 추가 부상이 없으면 풀 전력으로 포스트 시즌에서 나오면은 사실 만만치 않은 전력이에요. 근데 부상이 없어야죠. 이것도 제가 뭐 if인데 부상이 없으면 만만치 않단데 또 부상이 생기면 사실 예 그러니까 이게 변수죠. 예.
후반기 강력한 우승 후보는 기아라고 하셨던 단장님 말씀을 믿고 좀 직관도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응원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직관은 어디로 가요?
다음 직관 일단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예.
일단 지금 수도권 경기가 거의 없어가지고
아 그렇다며요.
일단 그래서 지방을 한번 휴가 내고 다녀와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여름 휴가를 지금 야구에 바쳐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네. 그러게요. 예. 이왕 가는 지방에 가는 김에 3 연전 거 다 관전해 갖고 스윕 한번 하죠.
아니 근데 그게 말이 돼요? 제 꿀 같은 제 여름 휴가를.
<laughs>
아 진짜.
아이 그 정도의 열정이 있어야지.
아니 저한테 떨어지는 게 없는데.
아 원래 팬은
전 지금 벌칙이나 받고 있는데 지금.
어.
정말.
네. <laughs>
아무튼 열심히 직관 다녀야겠습니다.
네.
같이 8월에 가주실 거죠?
아 더워 갖고.
<laughs> 단장님 또 이렇게 발을 빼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더워서. <laughs>
저희 또 기아 우승하는 거 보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응원할게요.
<laughs> 넘기시는데.
<laughs>
아무튼 단장님 늦은 시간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하여튼 수고했습니다.
네, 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